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바. 누구든지 율법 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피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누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편만 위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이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는 율법 아래에 메인바 되고, 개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에 거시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안녕하세요. 사랑의 교 유튜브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과 갈라디아서 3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습니다. 1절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절에서 바울 선생님이 무엇이라고 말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울 선생님은 무엇이 밝히 보인다고 말씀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눈에 생생하게 보인다고 말하였어요. 친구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무슨 일을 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원래는 죄인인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했는데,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죠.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다고 해서, 내가 구원을 받는 게 절대 아니죠. 우리 친구들은 모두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유튜브 친구들, 그런데요. 구원을 받은 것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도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왜 그런지 전도사님이 차근차근 설명해 줄게요. 전도사님이 질문 하나 우리 친구들에게 주겠습니다. 나는 오늘 부모님에게 짜증을 냈어요. 그렇다면 나는 나쁜 어린이인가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생각해요? 물론, 짜증을 내는 행동은 우리가 안 하는 것이 좋겠지요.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의 마음도 속상하고 내 마음도 속상하니까요. 그런데 내가 짜증을 냈다고 해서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매일매일 착한 일을 해야지 좋은 어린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린이가 아니에요. 만약 우리가 매일매일 착한 일을 해야 한다면 우리는 실패하고 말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이런 우리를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벌을 다 받으셨어요. 우리가 받아야 할 벌과 저주를 이미 예수님께서 다 받으셨어요. 우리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유튜브 친구들 여기서 나무에 달린 자가 누구를 가리키는 말일까요? 누가 나무에 달려 돌아가셨죠? 전도사님인가요? 혹시 우리 친구들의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나요? 아니에요. 바로 나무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이시죠? 나무에 달려 돌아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모두 다 가지고 가셨어요. 원래는 십자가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벌을 받아야 했지요. 왜냐하면 우리는 매일매일 잘못을 하고 때때로 부모님께 짜증도 내고 나쁜 일도 하거든요. 그 벌을 우리가 다 받아야 돼요. 그런데 이 벌을 누가 받으셨다고요? 맞아요. 오늘 13절에 말씀에서 읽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미 다 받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는 옳다. 너는 착하다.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미 우리 친구들을 보시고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 복음을 믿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친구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